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진짜 Re: Zero 렘 코스프레를 했는데 좀 안 어울리나? <laughs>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제가 또 한 미모 하잖아요.
하지 말라.
그래서 이번에 그 Re: Zero 렘을 코스프레 하면서 좀 저한테 반했달까?
하지 마, 이 개새끼야!
근데 여장인데 제가 목소리도 좀 예쁘지 않나요?
이 뭔 개소리야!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고요. 변성기가 잘못 와가지고, 예. 변성기가 잘못 왔어. 아, 담배, 예, 담배 좀 핍니다. 아, 그 학생 때 담배를 잘못 펴가지고, 예. 그러게요. 나도 왜 이쁜지 모르겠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여러분들 이거 보고 식사하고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죄송합니다. 예, 제가 죄송하고요. 아, 내가 이거 진짜 왜 한다 했을까?
현타 오시죠?
예.
아, 언니 너무 예쁘다. 언니 근데 목소리는 왜 이렇게 걸걸해?
아, 그 초등학교 때부터 담배 펴가지고.
언니 담배 싫어하잖아. 스바루짱인데 왜 스바리라 했어? 언니, 언니 욕 박은 거 아니지?
아유, 무슨 소리야.
언니 행복해. <laughs>
행복해. <laughs>
V 좀 해주고 막 머리, 응? 만세 좀 해줘.
만세는 조금 그런데요.
언니.
만세.
언니,
응? 왜?
양쪽 볼에다가 손바닥 갖다 대고 예쁜 척 해주면 안 돼?
안 해도 이쁜데 뭘 또 이쁜 척을 해.
아, 더 예뻐야지, 언니. 언니 한 번 해줘.
아, 안 돼!
예.
언니 너무 만족해.
<laughs> 지집애 진짜 확 그냥 죽여버리고 싶어, 깨물어서.
언니 그 있잖아. 그 자세 알아?
그래서 막 이거 말하는 거야, 지금 이거? 이거 하는 거?
응, 응, 응.
아, 잠깐만, 나 보였어, 미친.
응.
스바루군가 다이스키 데스.
합니다. 만세!
What the fuck?
언니 여자친구, 언니 남자친구 안 생기겠다.
안 만나려고.
미션 성공.
아, 망건니 5,000원 감사합니다.
언니 근데, 언니, 한마디 해도 돼?
뭐?
아니야, 미안해.
해, 빨리. 해, 지지배야.
난 저렇게까지 안 해도. <laughs>
<laughs>
여기까지 말할게, 언니. 힘내.
정말. 너 잘나서 좋겠다, 야.
언니 울어?
아, 나 어떡해. 이제 킨지 29분밖에 안 됐구나? 아, 깜짝이야. 아이고.
No! God, please, no! No!
렘의 노래를 부르라고요? 그거 자꾸 여기다 돈을 넣으시는데 이러면 안 되시는데. <laughs> 할게요. 아이. 스바루쿤가 다이스키 데스. 스바루쿤 노 에고와 다이스키 데스. 스바루쿤가 다이스키 데스. 레무가 쭈또 다이스키 데스. 쿄와와 아유. <laughs> 요시 요시. 너무 빨라요. 내 사마 히토미 네개 사마가 후다리 네사카 사나 네사카 연인 고닌 네사카나 루코닌 네사나카 나나닌 네사카나 하치닌 소데스카 요시. 한글로 불러도 된다고요? 스바루쿤을 정말 좋아해요. 스바루쿤을 웃는 얼굴을 정말 좋아해요. 스바루쿤을 정말 좋아해요. 렘이 줄곧 정말 좋아해요. 오늘은 언니가 여러 가지 일을 시켜서 수고하셨어요. 착해라 착해라. 거절함을 이어도 사라졌네요. 착해라. 그럼 옆에 누워주세요. 언니가 한 명, 언니가 두 명, 언니가 세 명, 언니가 네 명, 언니가 다섯 명, 언니가 여섯 명, 언니가 일곱 명, 언니가 여덟 명. 그런가요? 착해라. 언니에게 둘러싸이면 좋은 기분이 돼서 잘 쓰고 있을 것 같아요. 언니가 9명, 언니가 10명. 조금만 있으면 푹 잘 수 있겠네요. 또 손을 잡으면 착해라 착해라. 이제 무섭지 않아요. 렘이 줄고 스바루쿤 곁에 있으니까 착해라. 됐죠? 이 정도는 많이 했다. <laughs> 클락 그만! 클릭 그만다 미친.
개불쌍하다.
클릭 그만다.
아,
<laughs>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성님 만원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아, 럭키와이님 5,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응?
왜 눈에 영혼이 점점 사라져?
아니야, 나 눈 엄청 영혼 있게 뜨고 있어 지금.
언니, 표정에서부터 현타가 살짝살짝 보여.
미션 성공.
박망고님 5,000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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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나 땀 뒤지게 난다 진짜로. 근데
아니, 좀 멀리서 보여줘.
안돼, 내 다리 안돼.
안 보인다니까, 안 보인다니까.
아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보인다고.
언니, 뒤태 좀 보여줘.
잠깐만, 이거 보이는데? 아닌가?
뭐가? <laughs> 엉덩이가?
아니 이거 나 뒤로 돌면 팬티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보인다니까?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보여.
사각이야?
나 사각이야. 어, 쉣!
언니,
어이가 없네, 개새끼.
그건 너무 어색하잖아. 안녕하세요. 이것도 아니고 건달이야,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좀 예쁜 척 해봐, 예쁜 척. 다리 꼬고.
다리 꼬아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자꾸.
다리 꼬고, 좀 유연성 있게 해봐, 유연성. 좀 예쁜 척 하면서.
나 유연이 없는데? 어?
하고.
이렇게?
<laughs> 어. 현타 왔다, 현타 왔다.
바지 좀 입어야겠다. 뚝배기가 말이에요. 당신 뚝배기를 깨드릴까요? 그만 볼 수 있게?
진실의 방으로.
다음에도 여장을 한다고요? 저 다음에 여장한다고 한 적이 없는데요?
있는데요?
언제요?
아까 무의식적으로 말씀하시고 가셨어요. 기억 안 나시나 보네.
저거 뭔 소리예요? 그런 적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 들으셨잖아요.
아, 208은 무슨 한 508 되면 하겠습니다.
오케이.
508대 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셨네요?
아유, 좋아요. 배운 게 없어. 사람이 배운 게. 오늘 계기로 배운 게 없다.
<laughs>
지가 집으로 한다고 했죠?
한다고 해버렸죠? 해야죠.
또 508 금방 뚝딱 하죠? 한 그릇 뚝딱 하죠?
마취 맞죠?
나 캠 나갔다. 캠이 날 거부한다.
<laughs> 아, 더 이상은 안
<laughs>
으악!
돼.
으악!
그 얼굴 치워.
니가 캠이 날 거부했다, 미친.